전문적으로 오늘 할 때는 중복조합 레벨 1, 2를 골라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라고 하니까 너무 어색하다. 자, <laughs> 시작하자. 자, 레벨 1 중복조합 수능특강. 우리 문제는 레벨 1이 12번으로 돼 있어. OH3 더하기 OC3 알아서 풀어라. 알았지? 이거 못 풀면 퇴원이야. 다음에 자, 13번. 이거 풀면 보지도 마. 이거 보지도 마. 자, 13번. 자, 2번이지. 레벨 1의 2번 문제 보면 서로 다른 4개의 문자 A, B, C, D에서 서로 다른 4개의 문자 A, B, C, D에서 중복 허락해서 n개를 뽑는데 그 경우의 수가 121에. 장난해. 이것도 뽑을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 뽑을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
4개.
4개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n개를 뽑는 값이 120이 되는 거지, 그치? 넘어갈게. 자, <laughs> 알았어. 이건 해보자. 자, 그러면 둘이 더한 다음에 빼기 1이니까 3 플러스 n combination n인데, 그치? 이거는 3 플러스 n combination 3이랑 똑같은 거지? 이 값이 120이 되는 거고, 결국 n 뿔 3부터 출발해서 몇 개? 3개 나누기 3, 2, 1. 이 값이 120이니까 6을 여기다 가면 720인데 연속된 세수의 곱이 720 되는 거니까 n이 얼마냐? <laughs> 그래서 여기서 7, 8, 9 대입법을 해야 되겠다. 8 정도 넣을까? 8? 8 집어넣으면 어? 너무 큰가? 그래서 7 집어넣으면 7 집어넣으면 10, 9, 8, 9, 8, 72. 답이네, 그치? n은 7인가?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겠지. 자, 14번 봅시다. 14번. 레벨 1의 3번이지. 자, 이제부터 시작. 자, 같은 종류의 사탕 3개와 같은 종류의 사탕이니까 사탕 땡그라미 땡그라미 땡그라미. 항상 형태를 구체화하기로 했어. 그 다음에 같은 종류의 초콜릿, 같은 종류의 초콜릿이 5개래. 별로 5개를 해볼게. 자, 이렇게 있는데 이것을 네 사람에게 남김없이 준다. 네 사람이니까 그 사람을 A, B, C, D라고 하는데 남김없이 줄 건데 아무것도 못 받지 않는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자, 그럼 이거 먼저 처음에 우리 첫 번째 누구의 입장부터 해볼까? 솔루션 누구의 입장? 사탕의 입장을 해보자. 사탕의 입장, 그치? 사탕의 입장은 사람 A 뿔, B 뿔, C 뿔, D가 얼마가 되면 돼?
3이 되면 되겠지. 3이 되면 되겠지. 그치? 오케이? 뽑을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서?
네 개.
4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를 뽑으면 돼? 3개를 뽑으면 되겠지. 자, 이게 첫 번째 사탕의 입장이고 두 번째 이제 누구의 입장을 할까? 어이 깜짝이야. 자, 초콜릿의 입장을 할게. 자, 초콜릿의 입장도 마찬가지로 A뿔, B뿔, C뿔, D가 얼마가 되면 돼? 5가 되면 되겠지, 그치? 결국 뽑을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
네 개.
4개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를 뽑자? 5개를 뽑자. 얘는 그럼 얼마야? 6C3? 얘는 8C5? 8C5는 8C3이랑 똑같은 거지, 그치? 둘이 곱하기 하면 답이 나오게 되겠지. 단순 넘어갈게. 중복조합은 우리 항상 중복되는 건 항상 이렇게 뽑기로 했지. 이렇게 이 형태를 쓰기로 했지, 그치? 오케이? 뽑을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 중복 허락해서 몇 개를 뽑는지. 그리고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내가 지금 이 경우의 수나 확률이나 이쪽 들어갈 때 계속 얘기하는 게 뭐야? 항상 샘플을 만들어, 알았지? 구체적으로 눈에 보이는 형태를 만들어야지 많이 계산을 할 수가 있어. 그게 편해. 그리고 안 틀려. 그렇게 풀어야지. 자, 15번. 15번 보면 4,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6, C, D, E, 19, 10이야, 10? 자, 이것을 만족하는 자연수 A, B, C, D 순서쌍 A, B, C, D, E의 순서쌍의 개수 이렇게 물어봤어. 자, 솔루션 해보자. 저 항공기 모드 했어야 되는데 불안한데 왠지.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등호가 있는 문제가 나오면 항상 함수의 형태를 만들어, 알았지? 함수의 형태를 이렇게 만들 거야. 이렇게 만들고 5명 사람처럼 A, B, C, D, E라고 만들고. 자, 스타트 몇부터야? 4부터 출발이지, 그치? 자연수들의 모임이니까 4, 5, 6, 7, 8, 9, 10 이렇게 만들어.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야지 접근을 좀 편하게 할 수 있어. 자, 그러면 A하고 B. 우리 먼저 A, B를 먼저 해보자. 자, 솔루션 A, B 해볼게. A, B. 솔루션 썼네. 자, A, B의 입장을 해볼게. A, B의 입장. 자, A, B의 입장에서는 뭐냐면은 A, B는 뽑을 수 있는 거 몇 개야? 총?
세.
3개지. 누구 누구 누구? 4, 5, 6을 뽑을 수 있지. A, B의 입장에서는, 그치? 4, 5, 6을 뽑기는 뽑는데 우리가 부등식이 있으면, 만약에 여기 등호가 없는 문제였으면 뽑기였지. combination 문제였지. 근데 뭐가 있어? 등호가 있지. 뽑기는 뽑되 무엇을 허락한다?
중.
중복을 허락한다. 뽑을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
세 개 중에 중복 허락해서 몇 개 뽑아? 두 개를 뽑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4C2가 될 것이고 4C2니까 6이라는 경우가 나오게 되고, 첫 번째가 이거야. 다음 두 번째. 자, 이제 누구의 입장을 볼까? C, D, E의 입장을 보면 되는 거지, 그치? C, D, E의 입장을 보면 C, D, E 이 세 마리가 뽑을 수 있는 게, 이 세 마리가 뽑을 수 있는 게 총 몇 개야? 6부터 어디까지야?
70,
6부터 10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 그치? 뽑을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서? 다섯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를 뽑는 거야?
7,
세 개를 뽑는 거니까 결국 7C 3이 될 것이고 7, 6, 5, 3, 2, 1이니까 정답은 이건 35가지가 되겠다. 뽑고 뽑는 거지, 그치? 둘이 더하는 거 아니지? 이걸 하고 그리고 나서 이걸 하는 거니까 and니까 6 곱하기 35, 정답은 210가지라는 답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은 패스해도 괜찮아? 16번 이거 그냥 자연수에 해. 자연수에 그냥 정답, 그냥 16번 그냥 써보기만 해보자. 식만 써보자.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13이니까 자연수니까 x 다시 플러스 1 플러스 y 다시 플러스 1 플러스 z 다시 플러스 1은 13 이거지, 그치? 그래야지 x 다시 y 다시 z 다시가 0을 포함해서 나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x 다시 플러스 y 다시 플러스 z 다시는 10이니까 뽑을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 3개 중에 중복 허락해서 10개를 뽑자. 12C 10이니까 12C 2 6. 뭐 하여튼 답이 나오게 되겠지. 뭐 어딘가 있을 거야. 자, <clears throat> 다음 17번. 17번도 우리 그냥 이항정리 전형적인 문제지. 이항정리 전형적인 패턴이니까 17번 넘어갈게. 조금 까다로운 거 위주로 좀 설명해 줄게. 다음에 18번. 자, 18번 보면, 자, 18번에 x 플러스 a에 18번도 넘어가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18번도 넘어가도 되지? 18번 넘어가도 되지, 그치? 자, 19번 들어가자고. 19번. 자, 19번 2x 세제곱 플러스 1, 2x 세제곱 플러스 1의 제곱, 2x 세제곱 플러스 1의 세제곱 점점점 가서 2x 세제곱 플러스 1의 9제곱, 9제곱. 여기에 전개식에서 x 세제곱의 계수 자, 이 문제 좀 중요하다. 자, 먼저 첫 번째 풀이. 이건 풀이 방법을 좀 두 가지로 한번 다양하게 해볼게. 첫 번째로 푸는 방법은 이항계수의 성질을 가지고 풀어볼 거고, 두 번째로 푸는 방법은 우리 수학원에서 배웠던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가지고 한번 풀어볼 거야. 자, 첫 번째 우리 이항계수의 성질로 한번 풀어볼게. 얘들아, 이게 원래 이게 지금 2x 플러스 1의 n제곱에서, 오케이? 이 n제곱 2x 세제곱 플러스 1의 n제곱 이것에 이항정리식을 좀 써보자. 이항정리식을 써보자. 우리가 이항정리에서 이렇게 이항정리에 관한 문제가 나오면 항상 어떻게 썼지? 몇시 몇? NC R, 오케이? NCR에 2x 세제곱 전체에, 원래는 보통 n마R인데 자리 바꿔도 상관없으니까 여기를 R승이라고 줄게. 여기를 R승. 그럼 뒤에 1에 n-R제곱 괜찮아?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이 일반적인 식의 이항정리식을 쓴 거야. 알았지? 자, 그 다음 첫 번째 이제 이렇게 쓴 다음에 여기서 x 세제곱은 누구야? 얘지? X 세제곱이 되려면 n이 얼마일 때야? N이 얼마일 때?
0.
잘했어. N이 1일 때지, 그치? N이 1일 때니까 1, 1 똑같은 거니까 n이 1인 경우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문제, 이 일반식에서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이렇게 이 모든 경우를 다 해보려고. 오케이? 자, 그래서 처음에 n이 1이야. N이 1인 경우는 이때지, 이때. 그럼 뭐라고 쓸까? 1C R 2x 세제곱에 R제곱인데 1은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지울게. 안 써도 되잖아, 그치? 오케이? 이 경우에서 x 세제곱이 되려면 r이 얼마가 돼야 돼?
1, 1.
그렇지, r이 1이 돼야 되겠지. 자, 그러면 그때 계수 써보자. R이 1이면 1C1에 2의 1제곱에 x 세제곱이지. 오케이? 다음 두 번째. 다시 이 식에서 이번에 n이 2인 경우 해보자. 이게 첫 번째 n이 1인 경우. N이 2인 경우면 2c r인데 얘들아, r은 항상 얼마가 돼야 돼? X 세제곱의 개수니까. X 세제곱이 되려면 r은 항상 얼마가 돼야 돼?
1.
1이 돼야 되잖아. 내 말 이해가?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헷갈려하는 것 같다. 자, 2x 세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의 식에서 여기서 이항정리 식을 쓰면 2cr에 2x 세제곱의 r제곱에 1에 2 빼기 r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 어차피 얘는 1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잖아. X 세제곱이 되려면 r이 또 얼마가 돼야 돼?
1이 돼야 되는 거지, 1. 그럼 이때 계수는 얼마야? 2C1에 2의 1승에 또 x 세제곱 얘잖아, 얘, 그치? 오케이? 그러니까 두 번째도 마찬가지. 2C1에 2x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지? 조금 규칙 보이지? 세 번째, n이 3일 때는, n이 3일 때는 몇 시면?
30.
3C1에 2에 또 마찬가지 x의 세제곱이지? 왜냐면 우리 r은 항상 얼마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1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r은 항상 1이 나와야 되겠네, 그치?
네.
r은 항상 1이 돼야지만 x세제곱이 되는 거니까. 오케이, 나 알겠어. 자, 그러면 x세제곱, x세제곱, x세제곱이니까 이 앞에 있는 수들 다 더하면 한마디로 이거 점점점 가면 n이 제일 마지막에 어디까지야?
9.
9까지지. N이 9일 때는 계수 어떻게 나와? 몇 시 몇? 9C1에 2의 1승에 또 마찬가지 x세제곱인 거지, 그치? 자, 이제 표현해보자. 2 앞으로 빼낼까? 숫자 2? 숫자 2 앞으로 빼내면 처음에 몇 시 몇? 1C1 더하기 2C1 더하기 3C1 더하기 점점점 해서 제일 마지막에 어디까지야? 9C1까지 합이 나오게 되겠지. 9C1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이항계수의 성질 한번 보자. 성질. 자, 이건 뭐 우리끼리 표현할 때, 우리끼리 할 때 선생님이 몇 번 얘기했던 건데, 자, 여기서 만약에 이 9C1을 가지고 1C1부터 성질 쓸 때, 물론 외우는 게 제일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 외우는 게 헷갈릴 수 있다 했잖아. 몇 개만 써보자. 몇 개만. 처음에 얼마? 파스칼의 삼각수 1C0, 1C1, 그 다음 2C1, 2C2, 어이 뭐야, 2C0, 2C1, 2C2, 3C0, 3C1, 3C2, 3C3. 여기까지만 써볼게. 얘들아, 지금 1C1, 2C1, 3C1이 이렇게 출발하는 거지? 이렇게 출발하면 우리 어느 쪽으로 꺾어야 돼? 이쪽으로 꺾는 거지, 그치? 그럼 제일 마지막에 뭐야? 규칙이 어떻게 돼? Up, up이네. 결국 9C1까지 더해주는 거니까 얘는 어떤 결과로 끝나? 10C2가 되겠지. 10C2. 10C2는 19 나누기 2니까 5, 9, 45인데 3. 아까 여기다 얼마 곱해? 2 곱하는 거니까 날라가네, 그치? 정답은 얼마가 답이야? 90이라는 답이 나오게 될 거야.
자, <clears throat> 먼저 이렇게 하나 풀 수 있고, 물론 사실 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방법은 아니야. 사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항계수의 성질까지 좀 같이 볼 수 있게 이렇게 푸는 방법도 기억해 두자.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수학 1을 했으니까 선생님이 지금 만약에 고등학교 2학년 애들이 확률 통계를 먼저 배운 애들한테는 아직 등비수열을 안 배웠기 때문에 걔네들이 수학원에서 등비수열을 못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설명을 못 해줘. 알았지? 자, 근데 <clears throat> 자, 근데 이제 우리 등비수열 합을 한번 해보자. 자, 이거 등비수열이지? 한글로 초 얼마 초? 솔루션 2로 가보자. 초항 얼마야 초항?
2x 세제곱.
2x 세제곱 플러스 1이고 공비 r 얼마야? 2x 세제곱 플러스 1이 되겠네, 그치? 항의 개수 몇 개야?
아,
9개야. 그럼 등비수열 합공식 r-1분의 초항 a의 r의 n승 마이너스 1이 등비수열 합공식이지, 그치? 자, 그럼 여기서 공비가 2x 세제곱 플러스 1 빼기 1분의 초항 2x 세제곱 플러스 1에다가 괄호 열고 다시 2x 세제곱 플러스 1의 몇 제곱? 9제곱 빼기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여기까지는 이해가? 자, 그럼 이제 없어져서 최종 정리해볼게. 2x 세제곱 분의 이거랑 이거랑 만나는 거니까 2x 세제곱 플러스 1 전체 몇 제곱이지? 한 개에다가 9개가 있으니까 10제곱 빼기 2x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지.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이 결과의 최종 x 몇 제곱의 개수를 구해야 돼? x 세제곱의 개수를 구해야 되는 거지, 그치? 얘들아, 밑에 2x 그러니까 x 세제곱이 버티고 있으니까 우리 이 분자에선 실제로 x 몇 제곱의 개수를 구해야 돼?
6절.
X의 6제곱의 계수를 구해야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가? 그치? 자꾸 나한테 윙크하는 사람 있어 지금. 자, 뭘 이렇게 또, 뭘 이렇게 깜짝 놀래야 민망하게. 자, 아니 계속 약간 이러고 있길래 여기 윙크하니까 아니 그게 아니 그러니까 오늘 더 민망하네. 자, 그래서 자, x 세제곱이니까 total x 세제곱의 계수가 나오려면 여기서 x 6제곱의 계수가 나와야 되는 거지? 맞아? 근데 이거 x 세제곱은 x 6제곱에 영향 줘, 안 줘? 이거 안 줘. 아니 넌 어차피 나 꺼지삼. 난 너 필요 없어. 그치? 그럼 우리가 아는 이항 정리에선 결국 2x 세제곱 플러스 1에 10승에서 여기서 x 몇 제곱의 계수를 구하면 돼?
6.
6제곱의 계수를 구하면 되는 거지? 자, 일단 이항 정리식 써보자. 몇이면?
10CR. 발음 좀. 10CR. 자, 10CR R이라고 해야 되는데 10CR. 자, 왜 저래 진짜. 자, 자랑스럽지? 자, 10CR 분의 아, 지금 10C 아, 되게 잘 안 되냐 이게? 2x 세제곱 전체에 10-r에다가 10-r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 1의 r제곱이야. 자, 근데 이거 둘이 자리 바꿔도 되지? 자리 바꾸자. 이거 10-r이 좀 싫어. 10cr 2x 세제곱에 r승에, 아우 이게 편하네. 자, 10-r이야. 자, 결국 여기서 10cr에 2의 r제곱에 x의 3r제곱인데 여기서 x의 6승의 계수니까 그러므로 r이 얼마가 돼야 돼?
2.
2가 돼야 될 거야. 자, r이 2니까 최종 계수 여기다 하자. 최종 계수는 10c2에다가 2의 제곱에다가 x의 6제곱이지? 이거 계산해볼까? 그러면 19, 10 곱하기 9 나누기 2 곱하기 4 x의 6승이니까 이렇게 돼서 19, 2인데, 그치? 여긴데 아까 분모에 누가 기다리고 있어? 2x 세제곱이 기다리고 있지, 그치? 결국 약분돼서 최종 x의 세제곱에 없어지는 거니까 정답은 얼마가 돼? 90이란 답이 똑같이 나오게 돼. 알았지? 자, <clears throat> 이것까지를 같이 좀 기억을 해 두도록 하세요. 레벨은 내 생각보다 시간이 더 걸리는데? 레벨은 원래 한 10분 정도면 끝날 줄 알았더니 20분을 넘어가는 것 같아, 왠지 기분에. 자, 그 다음에 20번. 자, x가 x는 10 이하의 자연수래. 10 이하의 자연수인데 부분집합 중, 자, 부분집합 중 원소가 홀수야? 원소의 개수가 홀수. 배가 아직도, 배가 점점 더 불러오는 것 같아. 자, 핵고구마. 자, 부분집합 중, 자, 먼저 10 이하의 자연수래. A라는 집합을 써보자. A라는 집합은 1, 2, 3, 4, 5, 6, 7, 8, 9, 10까지가 존재할 것이고, 원소의 개수가 홀수가 야, 여기서 부분집합의 개수 총 몇 개야? 부분집합 총 몇 개?
야, 군고구마 부분집합 총 개수 몇 개야? 제 본명은 군고구마라고 짱지. 자, 야, 몇 개야? 부분집합 총 개수 몇 개야?
안 보여요.
야, 진짜 그거로 가는 거야 지금. 야, 원소의 개수가 10개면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10승개가 총 부분집합의 개수다. 2의 거듭제곱개 알겠지? 자, 너희들 때부터는 이게 이제 다시 집합이 문제에 안 들어갔지만 작년까지 선배들 때까지 수능에서 계속 집합 명제도 계속 나왔었어. 자, 2의 10승개가 총 부분집합의 개수인데 우리가 여기서 부분집합 중 원소의 개수가 홀수지? 아, 좀 처음에 원소의 개수 몇 개인 경우? 홀수니까 한 개인 경우 전체 몇 개 중에 몇 개 뽑는 거야?
다섯.
자, 그렇지.
네.
10개 중에 한 개를 뽑고, 맞지?
네.
뽑거나 또는 10개 중에 몇 개 뽑는 거야? 그 다음 10개 중에 몇 개? 5개. 10개 중에 7개. 10개 중에 9개. 2의 몇 승? 그렇지. 2의 9제곱이 되겠지. 그치? 홀수끼리 있으면 n-1승. 그치? 2의 9제곱. 짝수끼리 있어도 2의 9제곱. 앞에 반띵 있어도 2의 9제곱. 뒤에 반띵 있어도 2의 9제곱. 알겠지? 자, 그 다음에 21. 자, 21을 보면 서로 다른 젤리 10개 중 젤리 서로 다른 젤리 10개 중 3개 이상 경우. 자, 그럼 3개 이상이니까 젤리가 3개 이상이니까 젤리는 그 곰돌이 하버? <laughs> 자, 서로 다른 젤리 10개 중 무슨 말인지 몰라 나도. 자, 10개 중, 자, 그냥 막 생각나는 대로 얘기했어. 자, 3개 이상인 거니까 처음에 3개인 경우 10C3, 10C4, 4개, 5개, 점점점, 10C 10까지가 답인 거지, 그치? 설마 나한테 이거 더하기 생노가다 시킬 일 없잖아. 그럼 앞에 누구? 앞에 누가 있다고 가정해?
10C 0.
10C0, 10C1, 10C2 더하기 이렇게 가정하면 되는 거지. 이게 2의 몇 제곱이야 그럼?
10제곱.
2의 10제곱, 2의 10제곱 얼마야?
1024.
1020. 이것만 외운 사람 있어 지금. 자, 1024고 얘 얼마? 1, 얘는 10, 얘는 90 나누기 2니까 45, 둘이 더하면 56? 몰라, 산수 니네가 해. 자, 뭐가 있을 거야. 자, 일단 레벨 1 설명은 여기까지. 그렇지. 자, 하고 이제 레벨 2를 다시 찍도록 할게.